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라는 제목을 가지고 담임 목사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순장님들 하나님께 귀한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원하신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순장님들 늘 수고가 많으시지요. 언제나 변함없이 주님을 위하여 충성하며 또 사랑으로 섬기는 우리 순장님들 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해 주시고 한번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찬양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인사 나눌 때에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삽시다 말씀하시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삽시다. 예. 우리의 인생은 주님께 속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학습 세례식을 하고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학습 세례를 받기 전에 세례를 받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고 세례를 받으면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이 어떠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좀 앞부분으로 가서 15절부터 보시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방인이 아니고 유대인인데 우리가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율법을 지켜서 자기 의로 구원을 받고자 하는 모든 시도가 헛된 거라고 했습니다. 믿음이라는 말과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은 기독교의 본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의롭게 되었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언하시는 것인데요. 의롭다고 선언하는 것은 단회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보시고 죄에서 구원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 없다고 선언하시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어떤 분이 부자라서 롤스로이스 새로운 차를 타고 프랑스로 가게 되었습니다. 롤스로이스 새 차는 차 중에 차이고 문제가 없는 최고급 차임을 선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그 차를 가지고 프랑스로 가게 되는데 갑자기 그 차가 고장이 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차의 회사 정비사가 프랑스로 가서 그 차를 수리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흘러도 그 차의 수리비가 청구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롤스로이스 회사에 편지를 써서 왜 차를 수리했는데 빌이 날라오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회사 책임자가 하는 말이, 미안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차가 수리된 것에 대한 어떠한 기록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수리비가 깨끗하게 없어진 것입니다. 아마 회사가 자랑하는 새 차가 수리됐다는 기록을 남기기 싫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똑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을 보시고 죄 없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없다 하시고 의롭게 되었는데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가정, 내가 믿겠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속에 믿어지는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롭다 함을 받고 예수 믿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데요. 예수를 믿고 산다는 것은 바로 십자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바른 이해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야 하는데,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법적으로 영적으로 나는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이미 죽었다는 것을 깨닫는 것에서부터 참된 크리스찬의 삶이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 오늘날 말로 하면 죽고 다시 사는 문제인 것입니다. 언젠가 누가 죽어야 누가 산다는 그런 구호가 많이 있게 되었는데요. 어떤 선배 목사님은 목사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는 말도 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진리는 내가 죽지 아니하면 아무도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에 완전히 죽어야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자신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못 박고 죽어야 하는데 죽지를 않습니다. 가정에서도 남편이 죽고 아내가 죽고 자녀도 죽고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는데 자신은 죽지 아니하고 상대방이 죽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죽어야 하는데 자신이 죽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우리 자신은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옛자아가 옛 성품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정욕과 탐심이 우리에게 일어나서 우리를 휘어잡을 때 우리는 도저히 못 이긴다고 생각하는데 실상을 보면 어떠합니까? 우리가 예수 믿을 때에 십자가에 우리의 정욕과 탐심은 다 못 박혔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고 누가 살아났습니까? 누가 살아났습니까? 예수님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나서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살아나서 오늘 말씀을 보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안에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오셔서 내 인생을 주관하시고 전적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섬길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나의 인생을 예수님께 맡깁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런 능력으로 넉넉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 성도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가 없고 공중의 새가 공기를 떠나서 살 수가 없듯이 우리 성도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학습 세례식을 우리가 참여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자세는 어떠해야겠습니까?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어서 내가 십자가에 죽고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나서 내 삶이 변화되고, 그래서 내 가정, 내 남편, 내 아내가 변화되고 내 자녀가 변화돼서 교회가 변화되고 사회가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동현교회 성도님들에게, 오늘 학습 세례식에 참여하는 성도님들에게 일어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